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스트레칭을 한 후에 이 관절 건강 테스트를 해요.
관절 건강 테스트요?
네, 먼저 이렇게 양팔을 벌린 후에 한 발을 들어주고 눈을 감고 버티는 거예요.
와우.
저거 어려운데?
저거 엄청 어려운데?
네.
아니, 저거 어떻게 눈을 감고 버틸 수 있어요? 전 눈 뜨고도 조금밖에 안 되던데?
<laughs> 몇 초가 나올까요?
오, 대단하시네.
<gasps>
이야. 아, 진짜 이건 정말 오래 하시는 거네.
진짜 오래 하신다. 30대 관절!
아유.
와, 50초 정도 버티면 30대 관절이요? 관절 나이 저보다 어리신 것 아니에요? <laughs>
저보고 관절 동안이라고 불러주세요, 그러면.
네.
<laughs>
점심시간이네요. 양손 가득 장을 보셨어요.
저는 그 양에 상관없이 무조건 장바구니를 2개 들어요. 그리고 물건을 나눠서 담고 다녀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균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러시나 보다. 딱.
이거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한쪽으로 몸이 쏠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요. 한쪽에 이게 무게가 쏠리다 보면 연골에 부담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물건을 들 때는 한 손으로만 들지 않고 양손을 들면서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맞아요. 왜 가방도 무거운 거 이렇게 한쪽으로 매거나 그러면 그쪽으로 이렇게 쏠리잖아요.
그치, 그치.
그래서 가방도 뒤로 매는 백팩이 양쪽으로 무게를 분산해서 도움이 된다는 거를 제가 어디서 들은 것 같아요.
응, 응.
이제 운동 시간인가요? 운동이 계단 오르시는 건가 봐요.
네, 맞아요. <laughs> 운동 삼아 집까지 계단 오르기를 하고 있어요. 저는 다리 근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발바닥을 절반만 디디고 걸어요. 그리고 계단을 걸을 때 일직선으로 걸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게 이 무릎이거든요. 안쪽으로 중심이 이렇게 쏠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바른 자세로 걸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세를 한번 봐주시면 아까 위기의 주부님하고 좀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은데요.
워너비 주부님은 이 계단을 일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걸으시네요. 이렇게.
맞습니다. 워너비 주부님도 발을 반만 걸쳐서 걷는 건 똑같지만 위기의 주부님과 차이점이 있다면 그건 바로 발을 일직선으로 걷는 겁니다.
일직선으로 걸음을 걸으면 무릎의 부담이 덜해지고 바른 자세를 유지하기 때문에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거죠.
아, 이제 저녁 시간이다. 뭘 드실래나, 뭐 좋은 거 드실래나 봐야지.
뭘 만드시려나?
수육, 수육.
맛있겠다.
맛있겠다.
아우, 맛있겠다. 진짜 군침 도네요. <laughs> 와, 근데 고기보다 쌈이나 채소가 더 많은데요. 오이도, 당근도, 양파도. 와.
수육이랑 먹을 때는 아무래도 새우젓이나 쌈장을 찍어 먹게 되잖아요.
네.
그럼 좀 짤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최대한 이 염분을 좀 낮추기 위해서 제가 쌈에 채소들을 좀 많이 넣어서 먹는 편이에요. 그럼 훨씬 덜 짜요.
그쵸.
네.
네네.
그리고 이제 탄수화물도 좀 적게 먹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야채 이런 거를 많이 넣다 보면 탄수화물도 조금 적게 먹게 되면서 살이 찌면 안 되잖아요, 관절에. 그래서 관절에 무리가 되지 않도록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워너비 주부님의 하루 일상을 살펴봤는데요. 진짜 생활의 발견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방법들이 기발하면서도 쉬웠거든요. 무엇보다 누구나 실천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이게 양손에 무게를 똑같이 지고 걸어 다니는 게 정말 좋겠다 생각이 드네요.
네.
워너비 주부님의 모든 일상을 보면 취미로 하는 무용도 그렇고 계단을 오르는 것도 그렇고 두드러지는 특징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제2의 무릎 관절이라고 불리는 대퇴사두근을 강화하는 운동을 다양한 방법으로 실천하고 계시다는 건데요. 이 대퇴사두근은 우리 몸의 체중을 받쳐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근육을 강화하면 몸의 하중이 무릎에 쏠리지 않고 분산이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무릎 연골을 보호하고 통증 완화 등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워너비 주부님이 일상 속에서 굉장히 잘하고 계신 부분이 있는데요. 바로 관절 자가 테스트를 하시는 모습이었습니다. 네, 관절 관리가 어려운 이유가 통증이 생기지 않으면 모른다는 거였잖아요. 근데 이때 한쪽 다리로 서서 하는 이 자가 테스트가 도움이 되는 이유는 관절에 큰 영향을 미치는 다리 근력 테스트도 함께 되기 때문이에요. 이 워너비 주부님은 눈을 감고 테스트를 하셨는데 눈을 뜬 상태에서 한쪽 발만 들고 버티는 동작만으로도 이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으로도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